안녕하세요. 릿지가든 정원사입니다. 레드로빈 홍가시를 키운 지 올해 삼 년째입니다. 홍가시는 남부 수종이라고 하죠. 레드로빈 품종은 추위에 좀 강하다고 합니다만 경기도나 강원도 북부 지역에서는 어렵다고 하네요. 부산 가면 가로수죠. 제 집에서는 심은 첫 해부터 전혀 월동보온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무탈이 겨울을 나네요. 봄 전정은 이월 말에 했어요. 겨울 동안 마른 잎도 정리하고 빨갛게 올라오는 새순을 얼른 보고 싶었죠. 레드로빈은 한 해에 세 번까지 전정해도 된다고 해요. 저는 장마 시작하기 전쯤 한 번 더 전지하는데 올해는 조금 일찍 했습니다. 집 동쪽 경계에 두 그루를 먼저 했어요. 동쪽이라 영상이 너무 어두워 사진만 찍었습니다. 집 서쪽의 세 그루는 야심차게 영상을 찍었는데 망했습니다. 요새 농번기라 약치고 제초기 돌리는 소리가 새벽부터 동서남북 돌아가며 나거든요. 소리 가라앉았을 때를 마냥 기다릴 수는 없었어요. 양해 바랍니다. 레드로빈 사철나무 같은 잎이 크고 촘촘한 나무를 전지할 때는 전체 수형을 봐가며 해야 하는데요. 저도 그러고 싶었지만 순 마음뿐이에요. 양손 가위가 제게는 너무 버거워서 몇 번 정도 쓰고 나면 그 뒤로는 <laughs> 정신이 없거든요. 어쨌거나 우선 양손 가위로 전체 수형을 염두에 두고 대강 자릅니다. 그 다음 일반 전지가위로 삐죽삐죽한 데를 찾아가며 모양을 다듬습니다. 전동 가위는 가장 나중에 쓰는데요. 굵은 것부터 자르려고 먼저 쓰면 이파리가 무성한 상태라 잘 안 보이거든요. 사고 나기 쉬워요. 굵은 가지는 내버려 뒀다가 나무가 헐렁해져 잘 보일 때 전동가위를 써서 자르는 것이 제 경우는 안전하겠더라고요. 수시로 멀찍이 물러나 수형을 봐가면서 다듬으면 좋은데 서쪽 면은 장미와 여러 화초들이 한창 자랄 때라 밟지 않으려고 신경 쓰다 보니 자세가 안 나와서 두 배로 힘들었습니다. 잔가지, 마른가지 등도 최대한 깔끔하게 잘라냅니다. 모두 마친 뒤에 인접 간밭으로 떨어진 잎과 가지는 야무지게 다 주워 올렸어요. 가위는 닦고 기름 쳐서 잘 말려두었습니다.
이 나무가 커지니까 전지가 보통 일이 아니네요. 전동 전지톱이 필요한 날이 올지도 모르겠어요. 그런 톱 굉장히 부럽기도 하지만 진동과 굉음을 생각하면 차라리 무동력이 나을지도 몰라요. 전지할 때 눈 안 찔리게 조심하시고 자를 때는 과감하게 하시되 물러나서 모양 봐가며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